먼저 매실은 물을 여러 번 갈아가면서 깨끗하게 씻어주시면 되는데 이때에도 살살 다뤄주세요. 아무래도 상처나면은 거기가 짓물러서 맛도 떨어지고 나중에 변질될 위험성도 있답니다. 그러니 아기 다루듯이 살살 굴려주세요. 그리고 채반에 받쳐서 두세 시간 동안 물기를 말려주세요. 아무래도 이런 물기류가 들어가면은 자칫 변질될 위험성이 크답니다. 그리고 나서도 약간 이렇게 수분기가 남아있다면 키친타올로 톡톡 이렇게 닦아내주시면 훨씬 더 좋겠죠. 또 매실 고르는 팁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유월 육일에서 유월 이십오일 사이에 나온 매실이 가장 좋아요. 그때 매실은 씨가 단단히 여물어서 독성이 빠져나오지 않거든요. 거기다가 맛과 향이 뛰어나서 아주 좋답니다. 그리고 크기는 이 손 안에 세 개 정도 이렇게 들어가는 크기가 제일 좋으니 참조해 주세요. 이제 매실이 다 말랐으면 이쑤시개로 꼭지를 떼어내 버려주세요. 그래야지 쓴맛 없이 맛있답니다. 그리고 소독된 용기에 청매실을 넣어주시면 되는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상처나지 않게 살살 넣어주세요. 그 다음 올리고당을 넣어주세요. 이게 오늘의 만능의 포인트랍니다. 제가 예전에 이제 설탕만 갖고 넣은 적이 있는데 설탕만 넣어놓으면 아무래도 밑에가 설탕이 가라앉아서 중간중간 이렇게 저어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매실도 상처나고 국물이 탁해져서 맛이 좀 덜하더라고요. 이렇게 해놓으면 설탕이 서서히 녹아 들어가서 절대 저을 필요 없이 맛이 깔끔하고 잘 숙성이 된답니다. 또 매실에 올리고당이 잘 묻도록 몇 번 이렇게 굴려주세요. 그리고 설탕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놓으면 설탕이 뚜껑 역할을 해서 공기하고 접촉된 걸 방지해 주거든요. 그러면 절대 변질될 위험성이 없어요. 비율로 따지면 매실 일, 올리고당 영 점 오, 설탕 영 점 오로 하시면 돼요. 그리고 다 담았을 때 이렇게 여유 공간이 있는 게 좋답니다. 제 경험상 이게 이제 숙성이 되다 보면 부글부글 끓어오르거든요. 이게 다 채우다 보면은 넘치기도 하고 숙성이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여유 공간이 있는 넉넉한 용기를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이, 삼 일 동안은 이 단성분이 분해되면서 이게 가스가 좀 분출이 되거든요. 그러면 같이 뚜껑으로 덮어놓으면 이게 폭발할 위험성이 있으니까 면포라든가 창호지 이렇게 씌워서 이, 삼 일 동안은 그대로 놔둬주세요. 물론 그 이, 삼 일 뒤에는 이거 떼어버리고 뚜껑 덮어서 이제 보관하시면 돼요.
이제 설탕이 거의 녹을 때까지 백 일 정도 기다려 주시면 되는데, 이거 어디다 놔둬야 하고 물어보신 분들이 계시는데 한 반 정도는 햇볕이 들고 반쪽이 한 음지되는 반음지가 좋은 그 베란다가 딱 좋더라고요. 그리고 설탕이 거의 녹았으면 서늘한 곳에서 내년 매실이 나올 때까지 숙성시켜 주시면 된답니다. 어, 그런데 이거 백 일 뒤에는 씨에서 독성이 빠져나오니까 건져야 되지 않냐고 물어보신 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유월 육일부터 유월 이십오일까지 담그는 매실은 씨가 아주 단단하기 때문에 이 독성이 빠져나오지 않거든요. 일 년은 이렇게 놔둬도 괜찮으니까 또 이렇게 일 년 그대로 숙성해 주세요. 근데 또 염려되신 분들은 그때 이제 걸러서 숙성을 시켜주셔도 괜찮아요. 이거는 다 취향껏 해주세요. 이제 매실이 맛이 들려면 일 년을 기다려야 되니까 제가 작년에 똑같은 방법으로 담근 매실청을 보여드릴게요. 어때요? 지금 이거 일 년 정도 지난 모습인데 매실은 쪼글쪼글하고 매실청은 맑은 게 정말 새코롬하게 잘 나왔네요. 이 매실청은 이제 보관 용기에 넣어서, 어, 서늘한 곳에서 보관해 주시면 된답니다. 그리고 매실은 취향껏 해주세요. 그냥 이거 버리셔도 괜찮고 과즙만 발라내서 요리에 사용하셔도 좋고, 또 이대로 그냥 소주를 부어서 매실주를 만들어서 요리 잡내 제거하는데 활용하셔도 좋아요. 그럼 여러분도 새콤달콤한 매실청 집에서 맛있게 담가 드시고 오늘도 내일도 힘내세요.